그런데 여러분, 그 평범하고 소박한 기도를 아굴은 일평생 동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어요. 그런 면에 볼 때에 이 아굴의 기도는 소박한 기도지만 그 기도는 소박한 기도가 아니에요. 어떤 면에 보면 그의 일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엄청난 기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 아굴이 드린 가장 소박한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도 아굴이 드렸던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평생에 이루어지는 기도 제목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그 첫 번째 기도, 이 기도입니다. 정직하게 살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예요. 이렇게 말합니다. 잠언 30장 8절 상반절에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. 자, 내게서 멀리하게 해달라는 것이 두 가지가 나오죠. 뭐와 무엇을 멀리하게 해달라고 말합니까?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해달라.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나로 하여금 정직하게 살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.